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결혼한 지 육 개월 된 신혼이에요. 시어머니 때문에 벌써 이혼 생각하게 되고 찾아뵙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저희 부부는 부모 도움 없이 집을 구하고자 했으나 시아버지께서 저희가 조금이라도 덜 힘들게 시작하라고 도움 줄 때 받으라고 하셔서 집값 반을 보태주시겠다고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그 대신 조건이 있었어요. 아버님 말로는 시어머니는 멀리 있다 생각하고 너희가 자주 오는 것도 바라지 않는다. 이 집은 내가 살아보니 위치도 좋고 애기 낳으면 봐줄 수 있다는 명목하에 시댁 바로 앞동으로 신혼집을 잡는 거였어요. 솔직히 저는 싫었어요. 그렇게 되면 시댁 위치가 저희 집에서 베란다 창문 열면 시어머니 집 복도가 보이는 바로 앞동이었어요. 집이 복도식 아파트거든요. 차라리 대출을 좀 더 받더라도 원하는 곳이나 안 되면 전세라도 가고 싶었어요. 그렇게 시아버지께 확답을 드리지 않고 저희 의견을 말씀드리고 다른 집을 알아보던 중 갑작스레 아버님께서 시댁 앞동을 계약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저희가 살 집인데 의사를 물으신 것도 아니고 그 집에서 살겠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걸었다고 통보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댁 앞동으로 들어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버님께서 저희 힘들까봐 도와주신 거지만 저희가 원하는 집을 도움 주신 것도 아니고 제 입장에서는 바로 앞에 산다는 게 너무 불편했습니다. 집도 다 해주신 게 아니라 반만 도움 주신 거고 나머지 반은 저희가 대출받아서 매매한 거예요. 일단 신혼집은 그래도 남편 쪽에서 반 보태서 해주신 거니 감사하게 생각하며 저도 혼수를 해갔죠. 여유 있는 형편은 아니었지만 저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 준비했고 휴지 한 장까지도 꽉꽉 채워갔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님은 못마땅하신지 예단비 이천만 원을 요구하시더라고요. 양가 부모님들이 그렇게 형편이 다 좋으신 것도 아니고 부담 덜어드리고자 예단비, 예물 이런 거 없이 하자고 상견례 때에는 말이 오갔는데 그 말은 그냥 배제하신 것 같았어요. 상견례 때 오간 얘기와 달랐고 앞뒤 상황 얘기 없이 예단비를 요구하셔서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런 말씀을 듣고 저희 엄마께서는 딸 욕먹이기 싫으시다며 요구하신 대로 저희 집에서 맞춰드렸어요. 결혼 앞두고 좋은 말, 좋은 생각만 하자고 마음먹었지만 저희 부모님께 어찌나 죄송하든지 지금껏 힘들게 키워주신 것만으로도 죄송했는데 시집 가면서까지 큰 짐을 드리는 것 같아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결혼을 하면 그래도 내가 잘하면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하면 괜찮아지겠지 싶었는데 일이 터졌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얼마 전 추석 때였어요. 추석 전 음식하러 갈 때 미리 말씀 못 드렸고 동생네가 친정에 와서 가도 되냐고 여쭤본 거. 제사가 일 년에 설과 추석을 제외하고 세 번인데 일을 뺄 수가 없어서 일하느라 못 도와드리는 거. 퇴근 후에나 시댁에 가게 된 거. 잘못한 부분이 있기도 했지만 제가 나쁘게 행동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어버이날도 챙기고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씩 가서 저녁도 먹고 어머니도 전화 한번 없으시고 오라는 말도 하시지 않고 저희가 불편할까봐 생각해서 그렇게 마음 써주시며 우리 편하게 해주시려고 하시나 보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추석을 지내고 한날 부르시더니 저희 부부 보는 앞에서 청심환을 드시더니 종이 한 장을 꺼내시더군요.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머니 입장에서 저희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하나하나 다 적어 놓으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시고는 막 퍼부으시는데 당황했고 화나는 부분도 있어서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첫 번째로 결혼할 때 시댁에서 돈을 더 많이 썼으니 시집 와서 네가 알아서 잘해야지. 다른 때는 회사도 잘만 빼더니 왜 제사 때는 못 뺀다는 핑계로 저녁에 와서 한 게 뭐가 있냐. 두 번째는 제 얼굴 얘기를 하시면서 제가 예쁘기를 하냐, 아들보다 많이 버냐, 그것도 아닌데 시댁에라도 잘해야 하지 않냐라는 식으로 말씀하시고, 세 번째는 명절 때 오면 무조건 자고 가라 그러시더니 갑자기 우리 집을 개같이 보는 거냐며 소리 지르시고 혼수로 해온 이불이 그게 뭐냐, 친정 부모님은 그런 것도 안 봐주시고 뭐 했냐, 딸이 시집 가는데 그런 부모가 어디 있느냐 하시고, 저번에는 외식할 때 어머니 모시러 간 적이 있는데 어머니가 나 나오는 거 봤으면서도 차 안에 앉아서 인사도 안 하고 어른한테 인사하는 게 가장 기본인데 친정 부모님은 이런 것도 안 가르치고 뭐 했냐. 보통 어머니 집에서 밥을 먹거나 하면 제가 설거지하고 치우고 하는데 한 번은 남편이 설거지하겠다고 저한테 가만히 있으라고 해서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그때 일을 얘기하시면서 일을 안 하려고 뺀질뺀질거린다. 제사일도 안 하려고 한다.
별의별 꼬투리 생트집 다 잡으시면서 소리 지르시더라고요. 남편이 도와주는 것 때문에 뭐라 하는 건 줄 아냐고 말씀하시지만 그걸 가지고 뭐라 하시는 것 같았고, 남편에게 네가 뭐가 부족해서 쟤한테 꽉 잡혀서는 쩔쩔매고 그러고 사느냐고. 남편이 저한테 쩔쩔매고 아무 말 못하고 그러지 않거든요. 저희는 서로 좋아서 결혼했기에 서로를 위하는 마음에 편하게 해주고자 하는 거고, 남편은 저를 생각해서 한 행동이었어요. 저는 저희 집에서 남편한테 일 시키지 않아요. 저희 부모님도 앉아있으라 하고 피곤하면 들어가서 좀 자라 하시지 눈치 주거나 어색하고 불편하게 하지 않아요. 어머니께서 이런저런 말도 하시고 할 말을 다 하셨는지 저희한테 가봐라 하시길래 죄송하다 하고 가보겠습니다 하고 나왔죠. 다음 날 남편한테 아버님이 쓰시던 차를 타라고 주셨는데 어머님이 차키 다시 가져오라고 하시며 생활비 명목으로 삼백만 원 빌려간 것도 가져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차는 아버님께서 타라고 하시며 주신 거지만 삼백만 원은 저희가 받은 게 없거든요. 남편은 그런 걸로 받았는데 안 받았다고 할 사람도 아니고요. 그런데 어머니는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저희가 못 해드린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으로 갖다 드리러 갔죠. 아버님이 전화하셔서 같이 오라고 해서 갔어요. 전날 있었던 일, 어머님이 욕하고 소리 지르신 건 쏙 빼고 저희가 잘못한 얘기만 하셨나 봐요. 아버님한테 또 한 소리 들었어요. 저희가 어떻게 하면 잘 지낼 수 있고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말씀하시고 잘 생각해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아직 찾아가지도 않았고 전화도 안 드린 상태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기념일 다 챙겨드리고 기제사는 회사 일 때문에 도움드리진 못했지만 추석 때에는 가서 제사 음식 다 도와드렸어요. 초복 때조차 챙긴다고 삼계탕 사다 드리고, 그리고 목소리가 작아서 그렇지 예의 없는 사람이 아니어서 인사는 다 했거든요. 저는 한다고 했는데 시어머니 눈에는 처음부터 상황이 꼬여서 계속 그렇게 보게 되면서 제가 싫으신 것 같아요. 이제는 제가 어떻게 해도 저라는 사람 자체를 싫어하시는 것 같고 잘해보려고 하면 할수록 더 싫어하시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시어머니 성격이 남편이나 아버님이 말씀하시길 기분 나쁘시면 말도 안 하시고 계속 꿍해 있다가 표출하시거나 몇 날 며칠 말도 안 하고 어떤 일이 있으면 조금 더 과장해서 생각하셔서 그게 진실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 이상하긴 해요. 시어머니의 친정 엄마께서도 바로 앞에 사시는데 인연 끊었다 하시고 다른 분들은 잘 안 만나시는 것 같고 옆집 아줌마랑만 친하게 지내시고 인간관계가 없어요.
무슨 말을 해도 그냥 거기에 대해서 상황 설명을 드려도 저희가 그렇게 잘못한 게 아니더라도 그래서 잘했다는 거냐? 라는 식이고 그냥 저희가 네 죄송합니다 하고 매번 사과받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시어머니와의 관계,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남편은 항상 제 편을 들어주고 제 입장에서 생각해주고 제 의견을 많이 수렴해주려고 해요. 남편 입장에서는 중간 역할을 잘하려고 하는데 하나씩 어긋나는 것 같아요. 남편이랑은 사이도 좋고 아무 문제 없는데 어머니께서 저렇게 말씀하신 뒤로는 시댁 가기 전부터 어머니 생각만 하면 심장이 두근거려요. 이번에는 어떤 걸 눈여겨보시고 담아두셨다가 나중에 터트리실까 하는 생각에 시댁 가기 싫어요. 매사에 예의를 지키는 것과 매번 눈치 보고 조심해야 하는 게 정말 힘드네요. 이러다가 나도 모르게 남편과의 관계도 안 좋아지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됩니다. 본의 아니게 제가 감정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남편이 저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으니까요. 어머니는 저를 싫어하시는데 제가 어떤 노력이든 한다고 해서 마음이 바뀔 수 있기는 한 걸까요? 여러분의 조언 부탁드려요.